안녕하십니까. 정하선입니다. 오늘도 제가 쓴 시 한 편을 낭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들깨농사는요. 정하선. 밤이 너무 밝아 대낮에도 어둠이 가득 차버린 밭에서 농부는 이렇게 말했어요. 허우대만 멀쩡해가지고, 허우대만 멀쩡해가지고 참. 기어코 말하고 말지요. 꽃을 조랑조랑 피우길 하나, 열매를 또록또록 맺길 하나, 다 이놈의 불 때문이야. 열매를 못 갖는 것은 어둡던 길이 너무 밝아 눈이 부셔 연애가 못 오기 때문이야. 연애는 밝아도 어두운 곳에서 사는 것 아니야. 5대 독자 아들 하나 있는 것은 40이 넘었는데 장가갈 생각조차 하지 않아요. 허우대만 멀쩡해가지고. 밤이 캄캄해야 별이 또록또록 여물듯 알맹이야 여무는 것이 이치인데 이치를 넘어 삼치가 되었는지 오지가 되었는지 촉수를 높여가면 높여갈수록 어두워지는 세상. 7년도 벌써 지나 9달 열이틀인 시집간 딸년은 다이어트만 했단다. 깻대가 되어가지고. 기름 바른 살결에 버버리만 뿌리면 뭐래. 아기 기저귀 지린내 한 방울만 못한 걸. 부모의 까만 맘을 환하게 아는지 모르는지 내 원참. 이유가 뭐냐 물어보면 밝은 불 때문이라고. 뭔 말인지 당초에 알 수가 있어야지요. 세상이 너무 밝아 자궁이 어두워졌다나요? 없는 것 없다는 모란시장에 가면 개새끼만 파는지 사람 새끼도 파는지 아무래도 알아봐야겠어. 들깨도 바람도 아기들도 기계도 기계로 마구 찍어대는 구름과 비의 시대가 곧 온다고 하지만 지금은 불이 밝아 밤이 너무 밝아서 밭을 묵혀야 할까 봐요. 네, 감사합니다. 이 시는 제 시집 가볍고 경쾌하게 실려있는 시입니다. 감사합니다.